네, 반갑습니다. 독학왕입니다. 오늘은 오마이걸의 여름이 들려 노래를 좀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발매된 지 지금 십 일이 지났어요. 어, 이미 뮤비 조회수도 삼천만 가까이 되고 있는데, 발매됐을 때 제가 하필 그때 그 주에 아파가지고 타이밍을 놓쳤어. 근데 타이밍을 한 번 놓치니까 어, 이게 다시 좀 잡기가 쉽지가 않아. 정규 앨범이 이십이 년 삼월, 사월 이때 나왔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그 뒤로 꽤 좀 오랜 시간이 흘러서 이제 미니 앨범이 나온 거예요. 노래 제목이 여름이 들려 잖아요. 대놓고 이제 여름 노래인데 얼마나 여름여름한지 한번 좀 볼 필요가 있어. 어. 자, 큐! 청량하네. 바다 나오면서 알록달록 하면서
모든 네가 들리면 고개 돌리면
후렴부터 나오고
여름인가 봐. 하얀 파도 밀리면 물을 달리면 날 떠올리면 또 설레 사랑인 거야. 내 눈빛 해가 날 비춰 짧았던
음, 우리가 이미 익숙하게 많이 들어왔던 그런 딱 청량의 느낌이죠?
짭짤한 바람 사이로 또 네가 들리잖아 여름이라고.
음. 톤 좋다. 그죠? 청량에 딱 어울리는 톤이에요.
타오르던 우리 영원히 못할 만큼 설렌
알겠지? 어. 일렉기타 나오고 디스코 나와주면서 어.
그리다 몰래 담아 뛰어보내 wish 타는 맘은 swish
Pre 스위시
높아지는 태양 아래 그날처럼 간절하게 기다린 너일 거야.
빌드업 브레이크 잡아주면서 되게 전형적인 느낌이죠? 노래 자체가. 어. 뚱뚱한 트랙 사운드에, 그죠? 요 멜로디가 지금까지 들었던 멜로디 라인 중에선 가장 좋았어요. 요 post chorus. 어, 좋아요. 요 post chorus 라인이 굉장히 좋네. 어, 요 멜로디를 좀 밀어붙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절 verse. 아, 좋아요.
햇빛이 째려볼 때 바다로 가.
아, 좋아. 뭔가, 오, 뭔가 담백하면서도 flat한 이 느낌 좋은데요? 어.
마음껏 소리 질러 나나나
나, 딱 이렇게 다운되면서 요 trap에 어, 아주 어울리는 톤.
햇빛이 째려볼 때 바다로 가.
그러니까 시크한 느낌이 있어요.
모든 것들이 다
Pre. 곡 song form은 이제 완전히 우리가 알고 있던 그 song form. 뒤에 bridge 나와가지고 후렴 나와주겠죠?
높아지는 태양 아래 간절하게 기다린 너일 거야. 파도 너머로 내
음, 약간 요 느낌. 어, 오마이걸의 약간 느낌이라고 생각 들거든요? 어, 요 구도.
귀를 기울여 듣고 싶은 맘이 설레이잖아.
오, 어, 여기가, 여기가 포인트야. 그죠? 어, 멜로디 좋아, 좋아.
챙길래 선글라스 캔백에 뭐만 가도 keep your pants on.
브릿지?
어서 가더라도 조금만 전할게.
어, 근데 미미 톤이 되게 매력적이다.
비밀이니 소리는 줄일게. 바람이 부르니 자연이 달리니 지금 떨리니 보이니 내 웃음이.
어. 이 로우 톤의 요 밸런스가 좋아. 그죠? 전반적으로 멤버들의 이 목소리 톤도 높고 되게 시원시원하잖아. 그거를 밸런스를 좀 잡아줄 수 있는. 오. 왕사비.
가장 뜨거운 여름이 될 것 같아.
딱 요 부분에서 몸이 흔들려. 아, 근데 진짜 이쁘다. 음. 어, 뮤비 내용이 전반적으로 어떤 내용인지는 잘 모르겠고, 어, 안 봤으니까 <laughs> 노래만 들었죠? 일단 처음 들었을 때는 이런 느낌이야. 무난해요, 노래가. 우리가 이미 익숙하게 많이 들어왔던 댄스팝의 뭐 장르 이런 느낌이죠. 뭐 하우스도 조금 가미가 돼 있으면서 우리가 여덟 노래, 특히 여름에 나왔던 그런 노래들이랑 굉장히 분위기가 비슷한데, 근데 약간 일부러 한 느낌이 있어. 일부러 무난한 노래. 오히려 이렇게 무난한 여름 노래가 요즘엔 잘 없지 않나? 뭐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나왔다. 그래서 우리가 한번 해보겠다. 약간 이런 느낌이 또 들기도 해요. 그리고 점점 이뻐지는 멤버들의 <laughs> 비주얼. <laughs> 진짜 점점 이뻐져. 세월이 지나면 지날수록 어떻게 된 게 계속 이뻐지는 것 같아. 다른 그룹들도 마찬가지인데 헤메코의 기술이 늘어남에 따라서 멤버들이 진짜 점점 이뻐지는 느낌. 그것이 어, 요 노래의 특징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고, 기존의 청량한 여름 노래가 필요했던 사람이라면은 또 좋게 들을 수 있지 않을까? 어, 이런 생각을 좀 합니다.